안녕하세요, 맨붕탄입니다. 오늘은요, 쿠키런 새로 나왔다 해가지고 하려고요. 네, 마법사들의 도시. 여기는 이렇게 하면, 네, 막 다 뺄수 삼아 쿠키라고 레전드 있습니다. 일단은 한번 시작하도록 할까? 나 먼저 좋아. 어딨냐 이게? 좀비만 살았다 부활하니까. 오케이. 그거 달빛 고작. 후후. 뭐. 아씨, 카메라 보느라. 이거 왜 이래? 이상해. 뒷방 어렵게 어렵네. 어렵다 그러는데 친구들이. 왜 안 돼, 이게. 죄송합니다.
우리는 행복한 남자니 고고고.
죄송합니다. 벌써 이만큼이야. 텅 빈 마을.
잠시만.
뭐야? 막 레이저를 쏴.
내일 썼어, 나도. 난 봐주지.
조용히 해.
나 내밀어.
안 밀었어.
밀었잖아.
안 밀음.
밀었어.
가.
밀은 가라.
가라. 알아서 가.
밀었잖아.
알아서 가. 꺼져.
싫어.
가.
싫어. 없었네?
뭐야.
엄마! 오빠가 열심히 밀었어.
안 밀었단께. 안 밀었어. 오, 피가 이 정도야. 벌써. 이거 사과 내리고. 헉! 이런, 떨어졌다. 아, 이런, 아. 아, 제길, 아. 이런, 뭐. 이보슈, 이보슈. 꺼져. 아, 떨어졌어.
안 돼. 거의 노래, 사과 내려! <laughs> 미친. 미친 거 아니야, 이거? 야, 이게 막 사과 내려. 미쳤어, 이거. 미쳤어, 이거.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야, 가지고, 이거 또 뭐냐. 이거 초대입은 똑같구만. 좀비 먹고 이렇게 주는 거. 아씨. 이상. 이상. 다시 한번 해볼까요? 30대로 쓰레기. 오케이. 아이, 꺼져. 잘 보이나? 달빛 꼬저기. 마법사들의 도시 입구. 이거 뭐야? 아씨, 이게 느려. 이거 맛있게 먹어주고. 먹어주고. 연금 젤리. 많이 먹어주고. 아! 아! 내일 줄 알았어. 아, 내일 줄 알았어. 내일 줄 알았어. 내일 줄 알았어. 레이저 쏘는 건, 응? 장기 자랑할 거야. 배 갈라가지고 장기 꺼내가지고 자랑할 거야. 아, 안 돼. 뭐, 왜? 이게 무슨 소리야? 아, 내가 해야죠? 안 돼. 봐봐, 이게 눈에 사과 내려요. 위험 엄청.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, 제작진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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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뭐야, 문어의 땅.
으악! 이런 부활한 게 어떡해. 나 부활하는 거 안 돼. 이거 빨리 깨야 돼. 이거 완전 싫어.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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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근데 못 깰 건. 못 깰 것 같아. 아니, 깨나? 아, 깬다. 아, 과연 여기 다음에는 뭘까? 수상한 온실. 다 수상하네. 아, 이거 알아. 막 한 칸짜리가 뭐 권한다고. 마지막에 보스 나오던데. 잠깐만, 쩡? My precious. 안 돼! 이게 무슨 소리야! 말도 안 된다고! 안 돼! 안 돼! 커지지 마, 진화하지 마. 이 포켓몬스터야. 안 돼. 오케이. 아, 이거 나오네. 아, 씨. 안 돼. 1등. 응? 이거 먹었잖아. 안 돼. 오!
보물 봐봐. 보물 봐봐. 보물.
다시 찍어야겠다.